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케이씨피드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이십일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이오팔팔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케이씨피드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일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면 케이씨피드 한번 볼게요. 자, 일단 한번 이제 그어 보겠습니다. 이거 지지선하고 저항선. 자, 왜 긋냐? 너 이거 왜 긋냐 싶으신 분들은 이제 결론적으로 이거 올랐어요. 결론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예. 올랐으면 이거 매집으로 보는 게 맞아요. 답안지 보고 이제 그러니까 결과를 보고 이제 과거에 대해서 이제 해석을 하는 역사처럼 차트는 일종의 역사입니다. 역사. 역사로서의 기능도 작용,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매집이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이제 보도록 하죠. 요거 이제 보면은 이게 첫 번째 우상향이에요. 그죠? 신기할 정도로 우상향. 그리고 두 번째 몸통 짧고 꼬, 꼬리가 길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 왜 저기 몸통 짧게 하고 꼬리 길게 했냐면 이거 데이트레이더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는 외국인들도 있고 뭐 되게 여러, 여러 명 있는데 한, 한 이십에서 한 삼십만 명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원래는 데이트레이더들이 아니었던 사람들도 데이트레이더로 변하게 되면 한 뭐 오십만 뭐 이렇게까지 될 수 있고 뭐 되게 여러 가지예요. 하루에도 뭐 거래량 되게 많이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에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어떤 이제 방해, 그러니까 들어오는 거를 차단하고 내가 매집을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거죠. 하루 만에, 하루 만에 매집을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몸통을 굉장히 길게 해놓는 건, 아니 저기 몸통을 굉장히 짧게 하고 꼬리 길게 해놓는 건데, 이러면 데이트레이더들이 수익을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예. 수익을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 그리고 이거 가끔가다 이렇게 슈팅 한번 나와주잖아요. 와, 이제 가는구나. 어? 올라타야겠다 싶다가 그냥 완전 끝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다가 다시 한번 윗꼬리 한번 그려주고, 그러면 이제 또 탈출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식으로 해서 이제 계속 장난질 하면서 이제 매집을 하는 거고. 그리고 쭉 보면은 우상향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우상향을 설명해 드리면 이런 식으로 여기 제가 지금 이 선을 긋는 이 선의 선마다 그리고 이 선 사이의 선마다 다 물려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있겠죠? 당연히. 언제나 물려있는 사람은 있어요. 예, 슬프게도. 그렇기 때문에 원래 그러니까 아니 우상향 그리지 말고 그냥 이렇게 딱 횡보하는 식으로 해갖고 왔다 갔다 하고 윗꼬리 그려도 매집되지 않나요? 싶을 수도 있는데 내, 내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한 요쯤에 물려있다 칩시다. 그러면 횡보 국면에서 아무리 이렇게 해도 얘 절대 안 팔아요. 이 년이 걸리든 삼 년이 걸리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이렇게 딱 꺾-, 찍혀 있어도 안 팝니다. 근데 어때, 어쩔 때 파냐? 한 일, 이 년 기다렸어요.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엄청 가슴 아픈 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계속 보다가 어 플러스 일 점 구 됐네? 어? 일 때 팔아요. 왜 파냐? 또 떨어져가지고 이 년 기다릴까봐 그게 무서워서. 그거, 그거 때문에 이제 팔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상향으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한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매집이 다 됐다 라고 생각이 되면 상한가 두 번 띄워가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건 말 그대로, 그러니까 근데 제가 요 결과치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어 이거는 매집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제가 세력, 제가 세력이거나 아니면은 네가 어떻게 하는데 이거예요. 그냥 정황이 징후가 보입니다. 뭐 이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 결과가 없는 상태에서는, 근데 지금 결과가 나왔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보면은 지금 상황이 계속 요거, 요거 저점 이거 딱 그려놓고 보면은 저점 지지 반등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여기서도 이루어지고 여기, 그쵸? 여기도 아래꼬리, 여기 아래꼬리 계속 지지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지 반등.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마켓컬리만 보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 케이씨피드는 마켓컬리. 지금 이게 케이씨피드가 마켓컬리거든요. 마켓컬리한테 이제 계란 납품한다고 해서 지금 테마 잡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건데, 마켓컬리가 만약에 뭐 미국 시장 상장 실패 뭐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예, 끝나는 거고, 어 성공 이제 상장된다 하고 하면 날아가는 겁니다. 네, 지금 그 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횡보는 절대 안 뚫리잖아요. 이 시가 라인 지금. 적어도 지금 상황에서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좀 계속 지켜볼 필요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계란은 왜냐면 이 케이씨피드가 원래 사료만 다루던 회사였어요. 칠십 년대부터 계속 이제 사료만 다뤘었는데, 이게 이제 공칠 년도부터 이제 사료, 아니 저기 그 계란 유통이 시작을 해가지고 십삼 년도에는 계란 공장 인수 만들어서 하고, 십칠 년도에는 그 계란 공장 케이씨프레시 인수해가지고 저기 계란을 영업을, 영입을 하는 거예요. 영업을 하는 거예요. 네, 그 이게 이제 snowballing이 돼서 지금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된 거고요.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후에 이제 주가 전망 계속 지켜봐야 된다. 마켓컬리에 따라서 달려, 달려 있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매출액 부분은 이제 올라가고 있고, 영업이익 흑자로 이제 전환이 돼서 요거는 이제 뭐 상폐 이런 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케이씨피드 이쯤 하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뭔가 이제 혼자 매매를 하기가 좀 부담된다거나 뭘 잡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 어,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강추입니다. 예. 승률, 타율 굉장히 좋으세요. 예, 한번 이용해 보시고, 우리 시황 분석과 예측, 뭐 주식 강의 같은 거 보고 싶으신 분들도 저희 사이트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